네, 안녕하세요. 네, 집파는 형입니다. 오늘은 어, 경기도 부천시 여월동에 있는 현장에 나와봤습니다. 여기는 전세대 아파트 등기고요. 또 이제 거의 대부분 쓰리룸이 많잖아요. 근데 여기는 포룸 현장입니다. 쓰리룸 한 세대 남았고요. 포룸 세 세대 남아 있습니다. 포룸이 분양가가 굉장히 괜찮습니다. 사억대부터 시작하고 있고요. 심지어 실입주금이 현금 사천만 원이면 포룸 아파트, 이렇게 옵션도 좋은 포룸 아파트를 내 집 마련할 수 있습니다. 어, 칠 호선 종합운동장역과 서해선 원종역을 더블 역세권 이용 가능하고요. 여월초등학교, 중학교, 초중고가 도보권으로 가능한 점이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럼 내부에서 빨리 이어가 볼게요. 네, 전실 현관입니다. 들어오자마자 타일 마감을 어, 통일하다 보니까 조금 더 고급스럽고 넓은 효과가 좀 있고요. 일가소도 스위치 이쪽에는 잘 마련되어 있고요. 이쪽이 보시게 되면은 팬트리 장이 현관부터 맞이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부피감 있는 것들, 신발 많으신 분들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. 뒤쪽에는 슬라이딩 중문, 삼 인동 중문입니다. 안쪽 들어오실게요. 네, 거실입니다. 어, 지금 거실 사이즈 굉장히 괜찮습니다. 사이즈 먼저 한번 재봐드릴게요. 삼천팔백구십 나옵니다. 거의 사천이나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바닥은 강마루로 해서요. 쫀쫀하고 단단하게 좀 잘 해놨습니다. 천장 높이가 이 미터 사입니다. 거의 대부분 이 미터 이, 이 미터 삼인데 여기 이 미터 사고요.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삼성거 기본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. 티비 아트월 자리 강폭 타일 마감 처리로 잘 해놨고요. 소파 자리는 사 인에서 많게는 육 인까지 아, 넉넉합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포룸이다 보니까 사 인 이상 분들이 많으실 거로 예상이 됩니다. 실크 벽지 마감 처리 잘 해놨고요. 반대편 가보실게요. 반대편 주방입니다. 주방은 디귿자 아일랜드 주방으로 잘 되어 있고요. 의자만 두시면 사 인 식탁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. 펜타도 조명 또한 괜찮고요. 비스코프 삼 단 냉장고도 기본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네요. 요리하실 때는 한샘 제품 삼 구 가스쿠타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싱크대도 이쪽에 잘 들어가 있고, 뒤쪽에 보시게 되면 레인 선반까지 전자레인지, 뭐 밥솥 같은 거 두실 공간 충분합니다. 그리고 다용도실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반대편으로 가보겠습니다. 네, 이쪽에 보이시나요? 반대편 보시면 세탁기, 건조기, 이쪽 공간, 워시탁 공간 들어가 있고요. 엘지 오브제로도 기본 옵션 잘 들어가 있네요. 자, 안방 가보실게요. 얘는 또 복도형이 있어서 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안방 여기 하이라이트입니다. 네, 안방 사이즈 삼천팔백입니다. 어, 사이즈 굉장히 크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침대 들어가도 공간이 남다 보니까 파우더룸 공간 충분하고요. 천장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들어가 있고, 반대편에 보시면 드레스룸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슬라이딩 중문으로 잘 들어가 있고, 안쪽 깊숙하게 이렇게 디귿자로 시스템 잘 꾸며놔, 꾸며주셨습니다. 그래서 이대로 그대로 그냥 쓰시면 드레스룸 충분하게 되실 것 같고, 부부 욕실도 밝은 톤을 주고 있습니다. 엘이디 전면 거울부터 시작해서요, 안쪽까지 샤워 파티션까지 잘 들어가 있어서 안방에도 바쁘실 때 충분하게 샤워하시는 공간입니다.
네, 두 번째 방은 안방 옆에 있어서 이렇게 어린 자녀 있는 방을 좀 꾸며놨어요. 이유는 초등학교가 도보권을 오 분이면 가능하다는 점. 어린 자녀 있는 분들이 많이 입주하셨다고 하십니다. 그래서 어린 자녀 있는 방도 괜찮지만 아니면 아예 이쪽 넓, 넓게 드레스룸 좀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, 각 방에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이제 다용도실이에요. 이쪽에도 세탁기 건조기 둘 수 있는 공간이 있지만 아까 처음 보여드렸던 그쪽에다 좀 두시고요. 이쪽에는 좀 이제 잔짐 같은 거, 안 보이는 거, 부피감 있는 거, 짐 같은 거 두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세 번째 방을 좀 빠르게 가보겠습니다. 세 번째 방입니다. 이 방이 가장 제일 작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어떤 세대들은 아예 제일 작은 방에다가 드레스룸을 좀 꾸미셨고, 세 방들은 그냥 성인분들이나 자녀 있는 방을 좀 주셨다고 하시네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네 번째 방인데요. 아, 여기 크죠? 네 번째 방이 거의 삼천 나옵니다. 네, 이천구백오십, 이천구백오십입니다. 거의 삼천 나오는 사이즈고요. 충분하게 성인분이 쓸 수 있는 방입니다. 그래서 성별에 다른 자녀가 있어도 방대 좀 떨어져 있다 보는 게 큰 장점인 것 같고요. 다용도실이 총 세 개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 다용도실이에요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부피감 있는 것도 좀 넣어놨죠? 이쪽에도 뭐 김치냉장고라든지, 네, 부피감 있는 거, 잔짐 같은 거 보관하실 공간으로도 충분하게 보이는 세 번째 다용도실이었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거실 욕실입니다. 거실 욕실 고급스럽게 잘 해놨고요. 벽면 템파보드 스타일로 해서 우드톤 좀 좋습니다. 안쪽 깊숙하게 샤워 파티션 좀 잘 해놨고요. 어, 전체적으로 좀 밝은 감 주고 있으면서 따뜻한 감을 주고 있는 메인 욕실이었습니다. 네, 여기는 여월동입니다. 부천시 여월동이고요. 교통은 칠 호선 종합, 부천 종합운동장역, 서해선 원종역까지 더블 역세권이고요. 또 가장 제일 큰 장점은요, 포럼 아파트 등기라는 거, 주차는 백 퍼센트 당연히 나오고 있고요. 초중고가 도보권 오 분, 그리고 대형마트 홈플러스까지 도보권으로 오 분이면 가능한 점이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사억대 포럼 현장 좀 보시고 계시고요. 현금 사천만 원이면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가 세 개밖에 안 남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또 다른 또 좋은 현장 또 뵐게요. 고맙습니다.